벌써 학원 이십팔 일째? 다음주가 시험이라니 믿기지 않는다. 처음 배운 거는 하얗다. 쌤은 시험장 가면 다 알아서 한다고 한다. 아무 생각이 안 난다. 걱정이다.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내가 항암을 일 년 가까이 한 환자가 맞나 생각된다. 오늘은 생선전 너비아니 구이. 오늘은 시간 안에 제출해야 하는데 걱정이다. 재료 분리. 오늘도 다진다. 또 다진다. 너비아니 구이에 들어갈 소고기 잘 두들겨주고 규격을 맞춘다. 배도 갈아주고 양념을 해서 재워준다. 오늘은 생선, 동태를 잡는다. 머리도 자르고 내장도 빼고 배를 먼저 가른다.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칼을 뼈에 대고 가른다. 이렇게 세 장. 생선회 뜨는 거와 같다고 쌤이 말한다. 꼬리 쪽에서 껍질 쪽으로 칼을 넣어 껍질을 벗긴다. 껍질을 벗기니 회도 뜰 것 같다. 한 장 더. 이제 등분만 내어주면 된다. 길이가 동일하도록 맞춘다. 생선 조각을 눌러서 펴준다. 생선을 면보에 눌러 수분을 제거해준다. 소금과 흰 후추로 간을 해준다. 너비아니를 석쇠에 맛있게 구워준다. 역시 불맛의 고기가 더 맛있다. 생선을 밀가루에 묻혀주고 계란도 입혀준다.
이쁘게 잘 묻혀준다. 너비아니에 이쁘게 고명을 얹어주고 생선전도 이쁘게 담아준다. 이쁜 모양도 점수다. 오늘 과제 완성. 거의 맞춰냈다.
십오 분, 한 시간 오 분.
아니, 그게 아니고 십오 분 지났단다. 생선전, 너비아니구이. 오늘도 잘했습니다. 집에 와서 엄마랑 점심 먹고 행주를 빨아서 널어놓는다. 파란 하늘에 행주가 기분이 좋다. 시험에 긴장감은 있지만 하루하루가 재미가 있다. 작년만 해도 이 주에 한 번씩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언제 그랬나 싶을 정도로 빠르다. 다 지나간다는 말이 정말 딱이다. 힘든 일을 지내고 나니 이런 일도 있다. 매일이 더 행복하고 더 즐겁고 많이 웃어도 부족한 매일이다. 매일매일 많이 웃어보자. 만들어둔 밀전병이랑 야채들, 고기도 올려주고 오이도 올려주고 이쁜 석이버섯도 올려본다. 노란 계란지단도 올리고 마지막으로 흰자 지단도 올린다. 오빠에게 맛 좀 봐달라고 준다. 다행히 맛있다고 한다. 맛이 없어도 막내가 만들었으니 맛있다 한다. 오늘 하루도 많이 웃으시고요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